어, 찬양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예. 바울이 편지를 보낸 고린도 교회는 당시 문화와 그리고 철학, 학문, 상업, 수사학의 중심지였습니다. 고린도, 고린도처럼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속적이고 또 자랑적이고 또 나누기도 좋아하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 영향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나는 바울에게 배웠어. 나는 아볼로, 아니 베드로, 나는 그리스도파. 이러한 갈등과 자랑 그리고 비교는 결국 교회를 분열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환난을 향해 바울은 강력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여러분, 진짜 능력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진짜 지혜로운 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방식, 곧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말합니다. 실력이 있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논리적이어야 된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너희의 능력이다. 그 십자가가 너희의 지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능력의 기준은 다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실력 또는 지적 수준 또는 성공적인 결과를 기준으로 삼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기준을 뒤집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연약해 보이는 십자가를 통해서 가장 강력한 구원을 이루셨고, 가장 미련해 보이는 복음의 선포를 통해 가장 지혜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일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일까요? 우리는 이 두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이 사람의 기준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리고 십자가로, 그리고 복음의 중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본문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한 구절의 안에 복음의 역설이, 그리고 기독교의 본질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세상은 십자가를 미련하게 봅니다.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는 십자가란 가장 수치스럽고 잔인한 형벌의 상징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십자가라는 단어 자체를 입 밖에 내는 것조차 꺼렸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근거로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오늘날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죄수복을 입고 사형수로 죽은 사람을 나의 구세주라 믿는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입장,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지금도 여전히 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뭐가 바뀌나요? 현실은 현실이지 믿는다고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십자가를 약한 것으로 보는 이 세상의 시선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실은요, 믿는 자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왜 능력입니까? 십자가에서 죄인이 의인이 되었고, 저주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죽을 자가 영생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결심으로 구원이 가능합니까? 없습니다. 착하게 살자는 도덕으로 죄가 면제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나도 괜찮은 사람이지라는 자기 합리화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죄인을 사랑하시되 그 사랑을 그저 대충 넘어가는 방식이 아니라 완전한 속죄와 희생으로 보여주신 정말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는 하나님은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완벽한 능력입니다. 우연히 아이들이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손가락으로 전자레인지를 켤 수 있어. 또 다른 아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혼자서도 게임기를 켤 수 있어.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서로 자신이 능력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들에게 능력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른들의 눈에는 그저 귀엽고 또 때로는 웃기지만 그 아이들의 눈에는 그게 전능함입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모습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가지는 것, 나는 엄청난 부를 가졌어요. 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나는 더욱더 높일 수 있는 자격증이 있어요. 이러한 것을 능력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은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건강의 문제, 그리고 계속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서 오히려 신앙 때문에 더 손해보기도 하고 오해받을 때, 그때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십자가의 능력 위에 세워진 진리, 그 진리를 보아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논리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고 완전한, 그리고 유일한 길이요 그리고 진리요 생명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지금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고린도는 당시 철학과 수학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 다음에 스토아학파, 에피쿠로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숨이 차는 위대한 철학자들이 그리고 지성사에 큰 족적을 남겼고, 또 사람들은 철학적 지식과 그리고 논리력을 자랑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스카이 나왔어요, 하버드 엠비에이 졸업했어요, 이런 걸 내세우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외칩니다. 그거 아무 소용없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무용지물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정반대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논리를 따집니다. 그게 말이 되는가? 확률이 가능한가? 증거가 있는가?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믿음을 요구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대신해 죽었다. 믿기만 하라. 그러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다. 죄가 없으신 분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는다. 죽으신 분이 다시 살아나신다. 그것을 믿기만 해도 영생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세상의 논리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복음을 미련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 미련한 길, 십자가의 길을 구원의 지혜로 삼아 주셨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예수님 그 자체가 바로 지혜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 계획의 시작이자 완성이십니다. 인간의 계산을 뛰어넘는 참된 진리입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씀이 내 상황이랑 맞는가? 기도 응답이 안 되면 세상적인 방법을 써야지. 신앙이 이해와 조건의 세계로 들어갈 때에 우리는 복음의 단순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믿음은 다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고 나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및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바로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믿고 보면 보이고 믿고 나서야 깨달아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능력과 그리고 지혜이신 예수님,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우리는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순종은 단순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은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이 사실이 너무나도 큰 은혜이며 바로 너무나도 감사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지혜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잡한 문제 앞에 섰을 때 예수님 안에서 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풀리지 않는 인간관계 앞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내 판단과 주장이 충돌할 때에 십자가의 겸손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단지 교리나 신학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한복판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지혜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지혜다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우리의 삶에 중요한 사실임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하나님의 능력이며 지혜이신지를 함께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겉으로는 가장 연약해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과 희생, 그리고 구속과 승리는 세상의 그 어떤 능력보다도 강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계획은 사람의 논리로는 설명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는 가장 완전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 앞에서 우리의 삶과 믿음을 다시 돌아보며 한 가지 중요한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렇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능력으로, 지혜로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능력, 나의 지혜로 고백하며 살아가기 위한 도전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능력이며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지혜이십니다. 이 고백은 우리가 이 치열한 현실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믿음의 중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은 언제나 만만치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고 있는데 왜 풀리지 않을까? 열심히 기도하고 버텼는데 왜 나만 손해볼까? 내가 바보처럼 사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러한 말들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지 못할 때에 나올 수 있는 말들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정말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면 손해보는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말씀을 마음대로 살고 있습니다. 예, 공감 가신가요? 네. 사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뭔가 마음이 쓸쓸합니다. 그분의 말처럼 말씀대로 사는 게 어렵고 또 때로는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손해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십자가를 놓치는 것입니다. 진짜 실패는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이 능력입니다. 이 세상은 매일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더 세련된 길, 더 보장된 길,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 보이는 그 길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순종을 택하겠습니다. 주님, 저는 논리보다 믿음을 따르겠습니다. 주님, 저는 세상의 자랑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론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예수님은 신학적 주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은 그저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구세주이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예수님을 붙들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힘이 우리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의지하면 이해할 수 없어도 평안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 어둠 속에서도 길이 보이고 눈물 가운데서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지혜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 되신다. 가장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이 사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